어, 여기가 되겠죠. 이십 번 조동사, 준동사니까 요렇게 하면 될 겁니다. 자, 근데 좀 작아요. 그래서 좀 크게 좀 확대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기능과 기능, 동사의 기능, 단어 구는 전번에 했죠. 절은 없습니다. 이게 조동사가 하는 일은 여기는 여섯 가지를 보시면 이렇게 동사의 분위기를 잡아요. 그 진행 시제를 만들고요. 어, 완료 시제를 만들고요. 수동태를 만들어요. 그리고 부정과 의문문 하는 거 다 조동사가 합니다. 꽤 많죠. 그런데 저희들은 문장을 이렇게 좀 만들다 보니까 좀 그 기억하기 좀 쉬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분위기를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게 좋은데 하다 보니까 진행형을 먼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처음에는 여기 둘째 번 있죠. 진행, 완료, 수동태, 부정, 의문을 얘기하고 요 밑에는 준동사예요. 이 준동사는 어, 네 가지거든요. 네 가지 한 개를 여기다 더 붙여서 조동사의 분위기를 이쪽으로 갖고 내려왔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긴 여섯 개잖아요. 여섯 개. 이거 다섯 개하고 한 개가 모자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첫째 번에 나오는 지, 그 분위기를 이 맨 뒤로 가져왔다는 거예요. 뭐 어떻게 보나 뭐 마찬가지긴 하지만, 자, 그래서 이십 번은 진행 시제를 만드는데요. 진행형이라는 건 실제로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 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들어가면 현재가 뭐냐, 현재 진행형이 뭐냐, 이런 걸 또 따질 때가 있어요. 그 진행 시제를 쓰면은 뭐 이렇게 습관 같은 걸 얘기하고, 진행, 아, 현재를 쓰면 습관을 얘기하고요. 진행을 쓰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얘기를 해요. 물론 알아요. 여기는 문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지만 그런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진행 시제를 만들 때가 있다고. 어떻게 만드느냐? 비동사 뒤에다가 현재 분사 있죠? 여기 이제 그 준동사에 보면은 분사가 나와요. 분사. 분사는 현재 분사하고 과거 분사가 나온단 말이에요. 요놈 알을 써 가지고 진행 시제를 만들어요. 완료 시제는 어떤 동작이 끝난 거야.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have 동사를 쓰고는 과거 분사를 써요. 분사는 두 개 있다 그랬죠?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그게 그렇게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진행 시제하고 완료 시제를 우리가 한 개씩 예를 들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가 있어요. 태는 영어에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 태는 능동태라는 것과 수동태라는 게 있어요. 능동은 주어가 뭐를 하는 거예요. 수동태는 주어가 뭐를 해서 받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 어렸을 때 내가 누구를 한 대 딱 때렸어. 너무 얄밉게 놀아서 꼴보면 하나 딱 때렸어. 그때 그놈이 야 임마 그랬단 말이에요. 내가 때렸어요? 그럼 능동태, 내가 한 거니까. 그랬더니 이 녀석이 너 나한테 때렸지? 나한테 한 대 맞아봐. 꼴범을 나한테 딱 때렸어요. 오, 아프더라고요. 아, 이 자식이 더 세게 때리네? 이런 경우 있잖아요, 우리가. 내가 맞았어. 맞은 주어가 뭐를 해 당하는 거, 예를 들어서 맞는 거, 그건 수동태라고 그래요. 수동태, 능동태가 있어요. 근데 majority는 능동태를 써요. 수동태를 쓰는 그런 그 때가 있어요. 문법을 통해서 그걸 배우죠. 주어를 모를 때 뭐 예를 들면 점심시간 전에는 유리창이 멀쩡했는데요. 점심을 먹고 들어오니까 유리창이 깨져 있어요. 누가 깼는지 알아요? 주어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럴 땐 주어가 뭐뭐를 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없죠. 주어가 이렇게 이렇게 되었다. 유리창이 깨짐을 당했다. 이렇게 얘기하려면 수동태를 써야 돼요. 그때는 비동사에다가 과거분사를 써요. 그러니까 요 앞에 나오는 비동사, have 동사, 비동사는 전부 조동사예요. 뭐 만드는? 현재 분사는 진행 시제를 만드는 그런 거고, 과거 분사는 완료 시제를 만드는 거고, 또 과거 분사는 비동사가 합쳐지면 수동태를 만드는 그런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동사가 하는 일은 진행을 하고요. 진행할 때 뭐 써요? 비동사가 조동사예요. 비동사가. 완료를 쓸 때 뭐예요? have 동사가 조동사예요. 수동태는 어떻게 돼요? 비동사가 조동사예요. 이렇게 만들거든요. 부정할 때도 그래요. 부정. 부정문 만들 때, 의문문 만들 때도 do나 does나 did를 써가지고 이걸 만들어요. 이게 조동사 하는 일이 많잖아요. 한 가지 더 있단 말이에요. 여섯 개니까. 분위기를 잡아요. 분위기 되게 중요해요. 분위기는 can, may, must, will, shall 이렇게 이제 기억하잖아요. 분위기라는 건 뭐냐면은 나는 어, 차를 산다. 나는 차를 산다 그래봐요.
그냥 산다는 걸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돈 내고 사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해봐. 나는 차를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 차를 산 건 아니죠. 근데 살 수 있다는 거는 산다는 것의 분위기란 말이에요. 살 가능성을 갖고 있다는 게 분위기라고 보는 거예요, 그걸. 그런 아이들이 주로 다섯 개가 있어요. Can, may, must, will, shall. 그리고 will의 과거는 would, shall의 과거는 should 이렇게 써요. 물론 이제 can도 could이 있고 may도 might가 있어요. must는 had to 이렇게 쓰는데 이게 분위기란 말이에요. can은 가능성, may는 허가, 뭐 must는 뭐 의무, will은 뭐 의지미래, shall은 뭐 단순 미래, 뭐 이런 게 있어요. 이거 이제 문법 시간에 배우는 거죠. 그런 아이들이 조동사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십구 번에다가 그 중에 한 개, should, you should get rid of the rock, otherwise this will cause you problem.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 이 오 번의 should을 가지고 조동사의 분위기를 나타내는 걸 이제 예를 하나 든 거예요. 이거 다 들려면 굉장히 문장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예를 샘플로 하나 들어주고 우리가 첫 문장으로 확대할 때 거기서 여러 가지 조동사를 우리가 연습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동사는 여섯 가지예요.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그래서 다섯 개는 여기서 하고 맨 마지막에 우리가 분위기를 잡는 여섯 개를 하고요. 준동사는 네 가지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조금 복잡해요, 그죠? 그림도 좀 복잡한데 사실 알고 보면 별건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좀, 좀 봐주시고요. 그게 되신 분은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자고요. 이게 준동사예요. 준동사는 음, 크게 보면은 이렇게 봐요. 우리 보통은 투부정사 이렇게 얘기하고요. 동명사 이렇게 얘기하고요. 분사 이렇게 얘기를 해요. 분사. 그래서 동명사라고 얘기할 때는 그건 명사를 얘기하는데 ing 꼴이죠. ing. 이걸 얘기하고 분사는 현재 분사라는 것이 ing예요. 이거 똑같아요. 모습이. 똑같은데 하나는 명사로 쓰이고 현재 분사는 형용사로 쓰이거나 아니면 좀 진행 시제 만드는 걸로 써요. 그리고 이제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이것도 형용사로 쓰이거든요. 과거 분사 형용사로 쓰이거나 아니면은 수동태나 완료를 만드는 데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동사는 종류는 하나, 둘, 셋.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는 투부정사, 동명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그래서 네 개가 되는 거예요.
네 개를 나눴죠. 부정사. 이 부정사는 우리가 그 명사할 때도 나왔죠. 그리고 부사도 나오고 형용사도 나와요. 그래서 얘들을 갖다가 부정사, 이게 품사가 형용사, 부사, 명사가 정해진 게 아니다. 그렇게 해서 부정사라고 한다 했잖아요. 모습은 to에다가 동사 원형 붙이는 거예요. 그죠? 어, 그 다음에 동명사는 현재 분사하고 모습이 똑같아요. 만드는 것도 똑같아요. 근데 요노마가 명사로 쓰이면 이름을 동명사라고 불러요. 요노마가 형용사나 또 시제 만들 때, 진행 시제를 만들 때 ing가 나오면 그걸 현재 분사라고 불러요. 과거 분사, 어, 이제 ed 같은 게 있는데, 이제 work라는 것이 이제 동사죠. 동사의 원형도 이제 work인데 이제 ed를 붙이면은 여기에 과거하고 과거 분사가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거기 들어가지 않아요. 뭐, 뭐 복수 만드는 거 이런 거는 나중에 다 해결되는 거니까 몇 개만 알아두시고 나중에 공부하자 그랬죠. 대충 공부하세요. 기초는 어떻게 해요? 대충 하셔서 완주를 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준동사는 to부정사, 동명사, 현재분사, 과거분사가 네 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십구 번은 부조동사의 분위기. 이게 좀 복잡해 보입니다, 조금. 그래서 지금 이제 한 삼십 번 그 번호가 되잖아요. 그래 번호가 좀 힘들다는 분들이 나와요. 선생님, 이거 번호 힘들어요. 이게 힘들 거예요. 이게 특별한 문장을 갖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런 분들은 대충 하세요. 번호를 기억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번호, 번호 안 해도 좋으니까요. 어차피 여러분이 문장을 공부할 때는 번호를 다 알아야 돼요. 또 이렇게 번호를 알 수 있는 도우미를 저희들이 제공해요. 그림으로 그려서. 그러니까 지금 되시는 분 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단지 중요한 거는 조동사. 조동사가 하는 일이 몇 개라? 여섯 개라. 그런데 첫째 번의 분위기는 이십구 번에 하고 나머지 진행, 완료, 수동태, 부정문, 의문문을 이십 번 이렇게 쭉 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 번부터는 부정사, 동명사, 분사, 현재분사, 과거 분사를 한다. 요렇게 하셔야 돼요. 요거를 좀 보세요. pause 시켜서 보시고 어, 여러분이 좀 되면은 이제 우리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조동사 하는 거 분위기를 잡아요. 시제를 만듭니다. 시제는 몇 개예요? 이것은 진행 시제하고 완료 시제를 만들어요. 이때 쓰는 조동사는 have예요. 그죠? 수동태도 만들어요. 비동사로 합니다. 여기다가 과거 완료를 붙이죠. 근데 부정문 만드는 거 do not 같은 거 할 때 그 의문문은 did you go there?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요런 아이들이 do, do가 예, 조동사로서 부정과 의문문을 만드는 거예요. 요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뭐 영법 공부하신 걸 아시는 거예요.
자, 숲을 그리겠습니다. 조동사는 이제 분위기는 제쳐놔요. 여기 이십구 번에서 분위기라니까 시제를 이게 시제. 시제 몇 개 있다? 두 개. 진행 시제, 그 다음에 완료 시제. 이십이 번은, 이십오 번은 수동태를 만들어요. 수동태. 그래서 여기 완료도 과거 분사를 쓰고요. have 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여기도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것은 부정과 이제 의문문을 이렇게 됩니다. 그 분위기로 들어와서 이십구 번에 분위기가 들어가요. 이십오 번은 준동사, 이십육 번 준동사입니다. 이게 to부정사, 그 다음에 ing는 거 동명사, 그리고 과거 분사, 아, 현재 분사, 과거 분사. 현재 분사는 ing예요. 그러니까 현재 분사하고 동명사하고 모습이 똑같아요. 근데 현재 분사는 형용사로 쓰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제를 만들 때 쓰이고, 동명사로 볼 땐 얘는 명사로서 어, 뭐, 뭐 할 때 써요? 주어를 만들 때, 또, 또 목적어 만들 때, 아니면 어, 보어를 만들, 보어는 잘 안 써요. 동명사로. 자, 그 다음 과거 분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할게요. 자, 진행 시제 만듭니다. ing예요. 그 다음 것은 have plus pp 해서 요건 완료 시제를 만듭니다. 그 연이어서 과거 분사를 사용하는 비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입니다. 그리고 부정과 아, 의문문 만들 때 써요. 그리고 이십오 번은 to부정사예요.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은 ing입니다. 동명사. 이십칠 번은 ing예요. 똑같은 ing인데 얘는 동명사고 얘는 현재 분사예요. 그리고 이십팔 번은 과거 분사입니다. 그 이십구 번은 분위기 잡는 거 can, may, must, will, shall 중에서 하나를 써서 분위기를 잡는 걸 설명하는 거예요. 아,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조금 다른 거에 비해서 좀 복잡할 수도 있어요. 조동사가 하는 일을 알아야 되고 준동사가 뭔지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걸 좀 연습하셔서 어, 항상 누적으로 하세요. 누적. 어이구, 이건 사실 배재기는 아니고요. 여기 지금 영문법 숲을 하고 계신 거예요. 요거 누적으로 하세요. 누적. 누적으로 하시면은 이게 백 가지 딱 끝나면 영문법 숲을 다 그릴 수 있어요. 오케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